일단 2층으로 바로 올라갈게요. 1층은 나중에 둘러보고 빛이 밖으로 새어나가면 조금 위험하니까요. 야, 근데 막상 이거 들고 가려니까 좀 <laughs> 진짜 잡히면 어떡하지? 움직여볼게요. 저기거든요. 저 방이에요. 갑니다. 가볼게요. 일단 flashlight 비춰볼게요. 이게 발견된 장소는 정확하게 이 방 화장실입니다.
색상.
시신 발견된 곳은. 실례합니다. 계세요? 화장실. 잠깐만. 잠깐만. 잡힌다. 잡혀, 잡혀, 잡혀. 어르신. 여기서 돌아가신 분입니까? 아, 나 소리 진짜 잡히네.
예, 여기서 자살하셨어요. 백골로 발견됐어. 잠깐만, 깔아보자. 지금 일단은 여기 자살한 화장실에서 이제 시신이 발견됐는데, 여기서 잡히거든요. 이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왔다 갔냐면은, 소주병 보이죠? 막걸리하고 담배랑 그리고 담배 한 대 피세요. 녹음기로 써볼게요.
나는 너를 만난다.
일단 녹음해볼게요. 어르신 지금 여기 계십니까? 제 앞에 계세요? 여기서 돌아가셨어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보이십니까? 1분 녹음했습니다. 들어볼게요. 아, 이거는 다른,
지금 여기 계십니까?
이거는 잠시만요. 뭐 들려요?
어르신 지금 여기 계십니까? 제 앞에 계세요? 여기서 돌아가셨어요? 여기서 돌아가셨어요? 여기서 돌아가셨어요?
이거 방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보이십니까?
뭔가 잡히긴 잡혔네. 야, 근데 진짜 이게 잡힌다고? 또, 이 방만 들어오면 들린다. 희한하네.
어떠나? 어? 자살하면은 천국 못 간다는 말 있잖아요. 어, 잠시만요. 공. 방금 공 맞았어. 봤어요. 따라온다. 와, 진짜 신기해, 근데. 보통 이거 돌리면은 사라지는데. 아, 근데 속이 울렁거린다, 지금. 속이 울렁거려. 아, 술을 안 챙겨왔네. 어르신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에 올 때 술 꼭 챙겨올게요. 죄송해요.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드렸잖아요. 맨 처음 왔을 때. 그때 술 드렸거든요.
어디, 어디.
다음에 무조건 챙겨올게, 진짜. 따라오시는 것 같아. 근데 문 밖에 벗어나니까 사라졌네. 다시 안으로 들어가셨나? 다시 한번 볼게요. 이 방을 못 벗어나시나? 어? 욕조, 욕조. 방금 저기 잡혔는데. 이게 시신이 정확하게 발견된 게 저기 욕조에서 발견됐거든요. 여기가 이제 방이거든요. 화장실부터. 여기서 자살하셨어요. 자살 연탄 피우고.
그러니까 여기 노숙자분이 여기서 생활을 하셨는데 연탄 피우고 자살하셨어요. 그게 이제 발견이 됐고. 스모는 안 잡힌다. 방에 들어가셨나? 어? 어르신, 이거 바닥 찹습니다요. 침대 위에 올라가세요. 어? 바닥 차워. 겨울이라서. 안 그래도 추운데. 침대 위에 올라가셔서 주무세요. 여기, 여기. 침대 놔두고. 야, 근데 여기서 모션 잡힌 거는 진짜 대박이다. 여기 연탄가루 보이죠?
시끄럽다.
아, 죄송합니다.
죽은.
예. 시끄럽대, 시끄럽대. 연탄. 연탄 피우고. 제가 다음에 올 때 꼭 술 챙겨 오겠습니다. 어르신. 죄송합니다.
배신자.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다음에 올 때 무조건 챙겨올게요. 너무 미워하지 마십시오. 배신자라고. 예. 다음에 올 때 꼭 챙겨올게요, 진짜. 안주도 챙겨올게요. 술하고 안주랑 같이 무조건 챙겨오겠습니다. 약속. 그때까지만 조금만 계세요.